8월 24일 장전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25일 잭슨홀 미팅이 다가오고 있죠. 이를 앞두고 FED의 공격적인 금리 인상에 대한 우려가 시장이 조금 계속 반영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긴축 의지가 좀 재확인되고 매파적인 그 인사들의 발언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, 이러한 부분들이 당장의 증시 하방에 좀 압력을 넣을 수는 있어도 시장이 지금 떨어지고 있는 거에 대한 이유를 찾아내려고 하는 거지, 사실상 이건 이미 예정되어 있던 부분이기 때문에 또 반등이 나오게 되면은 또 지금 매파적인 분위기가 조금 완화되거나 혹은 다시 지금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는 인플레이션 정점론이 조금 더 힘을 받는다, 이러한 이유로 또 다시 올라갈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하락하는 그러한 이유들에 대해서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고, 기술적으로 좀 반등할 수 있는 포인트가 좀 다가오고 있다. 어차피 결국에는 이 증시라는 게 하락을 하면 한 만큼 지금 올라와야 되는데, 당장에 올라갈 명분이 없는 것처럼 엄청나게 하락할 만한 그런 부분들도 없어요. 그래서 기술적인 박스권 안에서 행보가 나와줄 시즌이기 때문에 이 잭슨홀 미팅이 끝나면은 무조건 오른다. 왜? 많이 떨어졌으니까. 그런데 그러한 좀 증시에 좀 그 기술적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부분이 조금 더 빠르게 나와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삼성에서 좀 좋은 재료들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일단 전일과 같은 에너지 관련주들 흐름 좀 주의를 하셔야겠고요. 그리고 에너지 대란에 따라서 국내 LNG 선들이 초호황기를 맞이하고 있다고 합니다. 에너지 대란은 내년까지 좀 가속화가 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에너지 관련주들 좀 지켜보시면서 조선 해운 관련주들 체크를 하시는 게 좋고요. 그리고 그 삼성의 갤럭시 플립4 흥행이 엄청 지금 잘 되고 있다고 합니다. 주변에서 사전 예약 물량의 50%에서 70%가 지금 다 나가고 있다라고 하니까 이게 상당히 좀 높은 수치거든요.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서는 그 사전 예약 시스템이 굉장히 좀 누구나 쉽게 할 수가 있게 되어 있어가지고 로스율이 좀 많아야 되는데 지금 절반 이상만 가도 성공한 그 사전 예약이라고 좀 불리고 있어요. 근데 그런 물량들이 다 나가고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삼성전자가 또 대규모 국내 투자를 평택에서 좀 진행할 예정이라고 해요. 공장을 3개 정도 더 지을 수도 있다라는 그런 이슈가 나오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모든 것들이 삼성에서 대규모 투자가면 국내 일자리 문제도 에도 기여할 수 있고 전체적인 그 사회 시스템에 기여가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당장에 뭐 주가가 크게 움직이지 않더라도 이런 소식은 좀 좋은 부분들로 인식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결국에 이러한 좀 반도체 호재 속에 시장들의 포인트들, 그리고 슬슬 다시 나오기 시작한 그 빗물터널 관련한 지하화 관련주들 있잖아요. 움직일 수 있고요. 오늘 기술적 반등이 좀 조금 더 빠르게 나와줄 수 있는 포인트로 삼성전자를 필두로 한 반도체 좀 호재 속에 증시가 뭐 테마 먹거리는 크게 없다고 하더라도 증시에 어느 정도 좀 낙폭을 좀 제어하고 좀 보합권으로 마무리 혹은 뭐 한 1%라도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마무리가 나오면 좋겠고요. 오늘 만약에 반등한다고 하면은 이제 25일 잭슨홀 미팅이 이제 시작되는 내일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더 하락할 수 있다. 만약에 오늘 떨어지면은 내일 정도는 또 오를 수 있다. 이런 식으로 어차피 시간차에 따라서 결국은 하락한 만큼 오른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기 때문에 단기적인 흐름에서 지금 한 파동을 짧게 먹기 위해서 한 1, 2주 단기 스윙 보고 계시는 분들은 오늘부터 분할 매매를 짧게 진행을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 결국에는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한 시장이기 때문에 오늘도 실시간 대응하면서 시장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